안녕하세요. 무당혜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신년 호랑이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호랑이띠 이분들은 올해는 재물과 명예의 운이 뛰어나나 변화의 변동의 해다. 내가 어떻게 처신해야 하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여러분들이 많이 바뀌는 그런 해다 하시는 얘기죠. 작은 실수가 큰 것을 놓친다는 생각을 늘 하셔야 된다. 이해는 그래야지 좋은 운만 받고 내가 낭패를 보지 않는다 하시는 말씀이에요. 자, 그럼 첫 번째로 스물일곱 살 무인생 구십팔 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기운이 들어오는 해로다. 나를 위해 힘을 길러야 한다 하시는 거야. 좋은 말씀이에요. 나보다 나은 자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지금은 길러야 그 기운을 다 펼치는 그런 시기다. 큰 힘을 내가 그래야지 얻을 수 있다 하시는 거예요. 문서운과 귀인도 있으니 원하는 곳에 노력을 하고 길을 열어라 하시는 얘기죠. 이성의 운도 들어오니 매달리지 말고 관망하며 천천히 임하면 나를 따르는 그런 이성의 운도 되는 해다 하시는 얘기죠. 좋으시겠어요? 다음은 서른아홉 살 병인생이시네요. 팔십육 년생이시고요. 뜻밖의 내가 생각지도 못한 문제로 약간의 힘들 수도 있구나 하시는 얘기예요. 항상 대비하는 마음, 대담한 마음을 길러야 한다. 금전의 상승으로 돈 걱정은 좀 덜 하실 것 같고 작은 변화에 큰 변화가 일어나는 그런 일이 있으니 일으키지 마라 하시는 거예요. 진득하게 한 우물을 파야 환란이 덜할 것이로다 하시니까요. 승진이나 경쟁에 유리하고 올라가는 내가 무엇인가 이루는 그런 하나다. 독설적이지 말고 구설 시비가 뒤따르니 대인관계에 힘써야 못하라는 해로구나 하시는 그런 얘기죠. 다음은 오십일 세 갑인생 칠십사 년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올해 호랑이띠 중에 가장 으뜸인 그런 호랑이띠의 재운을 받는 해로, 해다 이렇게 봐, 보시면 돼요. 호랑이띠 중에 제일 좋은 운을 받고 계시고 제일 큰 운을 받는 해다. 움직여라. 내가 가는 곳이 금전이로다 하시니까요. 열심히 노력하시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행을 해라. 행동으로 보여라. 그러면 이루어지리라 하시니까 가족의 응원이나 함께 같이 행해 주시면 그 운이 더욱 큰 복록으로 변한다. 금전을 얻는 한 해가 될 것이다 하시니까요. 사기 수도 있으니 사람을 믿지 마셔라. 그래서 가족들하고 상의를 하라는 것 같아 하시고 내가 내 가족만 믿어라 하시네요. 음, 다만 사고수 있고 몸수 있으니 이 점만 좀 유의하시고 이권이나 자리 싸움에는 불리할 수도 있으니 조금 그때는 피하고 자중하셔라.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 한다. 금전의 성과도 느긋하게 성품을 일으켜야 쉽게 얻는다 하시는 얘기예요. 그걸 잊지 말라고 하시네요. 꼭 그렇게 하시면 좋은 성과를 많이 얻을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육십삼 세 임인생이시네요. 육십이 년생. 재물의 변동이 심하고 요동을 치는 시기다 하세요. 있는 티를 내지 마셔라. 음, 없다고 생각해야 한다. 금전 유출이 많아지는 시기로구나. 나가는 것을 잘 다독이고 막을, 막으셔야 된다. 무언가 투자가 일어나면 음, 커다란 거기서 이익도 일어날 수 있으니까 그런 제의가 들어올 것 같아요. 일을 잘 보시고 두들겨 세심하고 신중하게 결정을 꼭 하셔라. 투기나 불법은 화를 일으키는 그러한 것이니까 절대로 올해는 하지 마시고 재물복이 넘치니 사기수, 금전 손실을 유의해야 금전의 음, 내가 이룰 수 있는 것을 챙기고 손에 줄 수 있는 해다 하시는 얘기죠. 집안의 도움을 얻으시면 이분들도 금상첨화의 처마의 뜻을 이루고 얻는다 하시는 거예요. 이 시기에는 누굴 믿지 마시고 내 운에 가족과 함께 상의를 해보시면 더 큰 운을 받는다 하시는 그런 뜻 같아요. 꼭 그렇게 하세요. 다음은 칠십오 세 경인생이시네요. 오십 년생이시고요. 모든 복이 다 내려오는 시기다. 다만 내 몸이 문제로구나 하세요. 명예운 재운도 아주 많으면 뭐하냐. 건강을 잃으면 허사가 되니 일을 어찌하냐 하시는 얘기를 하시네요. 지병이 계신 분이나 좀 아프신 분은 내 몸을 좀 보존하시고 수시로 나를 챙기는 그런 한 해가 돼야 내가 큰 복록을 누린다 하시는 거죠. 막힌 것은 풀리는 시기가 도래했으니 사업이나 직장인도 이제 쌓인 그 모래성 같은 것들이 녹아내린다. 음, 내 그 본 모습이 이루어지며 성과를 이루는 그러한 시기다. 누구를 생각하지 마셔라. 지금은 나만 생각해야 바쁜 시기로다 하시니까 동분서주하시면 어느새 뒤돌아보면 내가 뜻을 이루고 많은 곳간을 쌓아놨을 거다 하시는 그런 좋은 얘기예요. 여러분들께서 연세가 계셔서도 큰 것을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이 들어왔어요. 좋은 복록만 누리셔서 한 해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